하이샤, 아이샤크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Windbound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배포 중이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오랜만에 또다시 찾아온 에픽게임즈 무료배포 소식. 어, 이번 게임은 어, 공식적으로 한글화도 없고 한글 패치도 없다고 해요. 미지원을 한다고 하는데, 아, 너무 아쉽네요. 한글화가 없으면은 좀 힘든데. 자, 아무튼 어, 이 게임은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생존 크래프트? 그런 생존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하는데, 플레이를 하는 걸 보니까 대충 그 뭐였지? 스팀에서 예전에 나왔던 그 생존 게임인 그 러스트? 아니, 로스트였나? 그 배 타고 세- 탐험하면서 이섬 저섬, 이, 이섬 저섬 가면서 뭐 음식물 채취하고 나무 채취하고 하면서 배 만들고 막 그러면서 생존하는 게임이 있는데, 이 게임도 그 게임하고 살짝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영상을 보니까. 뭐 자세한 거는 게임을 플레이 해봐야 알 것 같고요. 어, 한글화가 안 되어 있다는 건 좀 아쉽지만 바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게임일련지. 어, 일단 간단하네. 자, New game. 아, 뭐 그냥 즐기는 모드, 살아남는 모드, 뭐 그런 건가 봐요. 아마 이걸로 하면은 뭐 좀 더 이지해지겠죠, 게임이. 이걸로 하면은 생존하기 위해서 뭐 맞겠지? 서바이벌이니까. 그냥 서바이벌, 서바이벌로 한번 해볼게요. 어우, 시- 좀 시끄럽다. 난. <laughs> 이게 이 게임의 주인공이 어, 어떤 부족의 전사인데 뭐 식량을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배가 난파를 당했나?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에 빠진 거라고 해요. 이런 식으로 영상에서 나오지만 일단 주인공 혼자 생존했는지 아니면은 다른 부족들도 생존해가지고 그 다른 부족을 찾아 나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, 아무튼 이 플레이어 캐릭터를 플레이하면서 열심히 생존하면 되겠죠. 어머, 뭐니? 크라켄?
아, 이 게임에 괴물들이 좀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영상을 보니까. 어, 갑자기? 어, 물 위에 떠 있어. 죽기 전에 주마등인가? 아니, 아니면 이미 죽었나? 내가 지금부터 조종하는 건가? 어, 맞구나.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오. 자, 스페, 쉬프트 달리기, 스페이스바 점프. 뭐 배를 만들고 그 배를 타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자원을 채취하고 또 새로운 배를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걸로 보여요. 아, 그 게임 이름이 뭐였지? 뗏목 타고 다니는 거? 러스트는 아닌데? <laughs> 그건 다른 생존 게임이잖아. 자, 이대로 시작이네. 자, 챕터 원. 일단 스토리는 있는 것 같네요. The Lost Island. 음, 집인가? 그냥? 풀쪼가리? 위에 있는 게 생명. 일 번이 일단은 이 무기밖에 없고, 아, 노란색은 스태미너. 연속 공격은 없네요. 아, 굳이 이 키를 안 눌러도 그냥 공격 버튼 누르면 바로 그냥 켜지네요. 아이템은 탭을 눌러서 로프를 제작. 어, 로프 제작했고, 요걸 만들려면 로프 하나 더 만들고, 팜, 파운드? 음, 뭔가 또 다른 재료가, 아, 돌. 어, 돌도 이렇게 수집을 해야지.
아저씨, 그냥 이 키 눌러야겠다. 약간 공격이 좀 딱딱하다. 여기 못 올라가? 일단 헤엄은 칠 수 있겠지? 스태미나 빨리 차는 건 좋다. 어, 헤엄은 칠 수 있네. 다행이다. 아, 근데 헤엄치는 데에도 스태미나가 드네. 조심해야겠다 이거. 자, 뭔가 움직이는 게 있는데? 사냥감인가? 뭐야? 아르마딜로? 아이, 멧돼지! 이씨! 오, 깜짝이야. 멧돼지 잡아보... 못 잡겠는데? 저거? <laughs> 너무 빨라가지고. 자, 먹을 거 채취. 자, 식량은 삼 번? 어, 이런 식으로. 아, 먹어주고. 그냥 바로 클릭하니까 먹어지네. 씨. 어? 버섯이다. 버섯도 채취 가능하겠지? 아, 버섯은 그냥 바로 먹네. 일단 활 같은 게 없는 이상은 저 돼지는 못 잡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은 음, 돌은 있는데 아무래도 나무 판자 같은 걸 찾아야 되는 것 같죠? 나무 판자가 없으면 뗏목 같은 걸 못 만들 테니까. 자, 딱 봐도 수상해 보이는 이건 또 무슨 토템이냐? 어? 뭔가 뿔나팔 같은 게? 아닌가? 음. 어? 목걸이가 공명한다.
오, 떼, 오, 노네? <laughs> 뭐야, 웬 노? 유물이 노야? 노를 저서, 저어서 뗏목 움직이라고? 이제 절로 가야 된다고? 그리고? 아, 오케이. 어, 탭하고 E를 눌러서, 어, 배를 소환. 음, 탭하고 E를 눌러서, 이건 또 뭐야? 어, 풀하고 로프를 써서 뭔가를 만들긴 했는데, 일단 로프 다시 만들고, 요거를 만들어서, 어, 나무. 아, 밀집배 완성. 푸시. 아, 자, 가자. 어, 요런 식으로 낚시도 할 수 있겠다. 물고기 있는 거 보니까. 근데 이렇게 배를 만들고 난 다음에 이거 다시 못 가져가지? 음, 어, 알아, 알아. 스페이스바 알아. 어, 다행히도 기어 올라가는 거 있네. 낙사 데미지 있을 것 같은데. 뭐지? 도대체 주인공의 정체는 무엇이란 말인가? 어떻게 이렇게 딱, 딱 맞게 필요한 물품이 <laughs> 주인공한테 있어. 이거 그냥 주인공이 보는 환상 아니야? 음, 무슨 열쇠를 획득? 이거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방법 없나? 쳇.
자, 음, 아, 여기 혹시 위로 떨어지면은, 아, 개불? <laughs> 안전하게 착지는 개불. <laughs> 딱 봐도 그냥 죽게 생겼네. 내, 내가 생각해도 뭔 생각을 하는지 뭐. 어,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이게 끝인가? 그럼 여행을 떠나야지. 오, <laughs> 와우. 순간 뭔가 기술을 썼어. 미는 동시에 올라타가지고 살짝 약간 타오파이파이 느낌? <laughs> 좀만 더 세게 밀면은 가능할지도. 자, 지금은 아직 초라한 배, 배이지만 나중에 지나, 조금만 더 지나면은 멋들어진 배로 만들 수 있겠지. 그리고 그런 멋들어진 배를 만들면 속도가 좀 더 나겠지? 일단 딱 봐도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보이긴 하다. 이거 바닷속으로 잠수도 가능한가? 자, 다음 장소로 도착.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뭘까? 오, 응? 방금 뭔 소리? 헉! 뭐야, 쟨? 딱 봐도 나 한 대 치면 죽을 것 같은데? 아, 배고파지면은 스태미너가 떨어져가지고 오랫동안 못 움직이는구나. 빠르게. 빨리 밥을 먹어야겠는데? 자, 이제 하나 남았다. 일단 이 이상 더 배고파지면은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다행이다. 먹을 거 있다. 자, 식사를 하자. 어, 얜 또 뭐야? 잡는 거야? 아, 돌을 던질 수가 있구나. 자, 뭔가 낚시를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 것 같고. 아, 좀 더 멀리 <laughs> 던져야 될 것 같은데. 요런 슬링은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모르겠는데. 자, 나무까지 스틱. 아, 요 나무는 도끼가 있어야 되는구나. 얼굴 여기서 내밀면 돌을 빡 던져가지고 요, 요게 사거리인가? 그렇구나. 아이고. 오, 맞췄다. 좋아, 좋아, 좋아. 맞아라! 아이씨. 어, 맞추기 더럽게 어렵네. 자, 한 대 더. 아이고. <laughs> 아하, 진짜 맞추기 더럽게 어렵네. 됐다! 잡았다! 오케이, 너도 잡았다, 이씨. 아, 이런 식으로 아이템 획득.
룩 보고 있다가 이렇게. 아하! 전투 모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고기를 줘. 좋아, 좋아. 자, 고기 획득했는데 이거를 그냥 먹었다간 배탈 날 텐데. 뭔가 불을 지필 수 있는 곳이. 이건 뭐야? 아, 곡괭이로 뭔가를 캐야 되는구나. 음. 어, 요것도 획득해야 되는 물품 중 하나였지? 아까 전에. 자, 일단 돌은 사냥을 위해서 좀 많이 모아두기로 하고. 아이고. 아이씨, 사거리가 조준하는 게 좀 힘들다. 아, 요런식 컨트롤 누르면은 조용히 다가갈 수가 있구나. 이걸 이용해가지고 뭔가 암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가? 동물들? 이렇게 자고 있을 때? 자고 있는 동물들한테 다가가가지고 암살. 뭐 그러는 거겠지?
아,
아, 배낭이 꽉, 꽉 찼어? 그렇다 하면 무엇을 만들어야 될까? 스틱으로 창인가? 스피어? 창이지?
아,
아, 씨. 가진 게 많아? 자, 일단 어... 좀 소모를. 어? 모닥불. 자, 모닥불에다가 고기를 구워서 어, 고기가 익어가고 있어. 좋아, 좋아. 자, 이제 획득할 수 있겠지? 자, 창. 어, 사거리 길어졌어. 어허, 고기는 아직 멀었고. 일단은 어디를 좀 돌아다녀 보자. 얘네들 한번 덤벼볼까? 덤볐다간 뼈도 못 추릴 것 같긴 한데 얘네들하고 한번 싸워보고. 아, 워메! <laughs> 오호, 덤벼! 아야, 오, 아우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. 어우, 피하고, 찌르고, 피하고, 찌르고, 피하고. 오, 지들끼리도 싸우네? 때리네. 어, 덤벼. 덤벼, 덤벼. 오, 뒷발차기까지? 오, 와우. 뒷발차기는 좀 무린데? 아이고, 죽었다, 이씨. 아, 죽으면은 다시 이 공간으로 돌아오는구나. 새로 시작이야? 다시 들어가면은 어디서 재시작, 재시작을 하려나? 얘 이미 죽은 것 같은데? 아무리 봐도. M을 누르면은 맵을 볼 수 있다고? 일단 죽었으니까 가지고 있는 소지품은 다 없어지려나? 창이 있는 걸 보면은 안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. 자, 가지고 있는 물품은 안 없어지네. 어, 좋은 정보. 그리고 저기가 내가 있었던 곳인가? 흠. 자, 뭐 아무튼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즐겨본 것 같기도 하고요. 세이브하고 메인 메뉴로 나가는 거 맞지? 어, 타이틀로. 자, 이렇게 Windbound라는 게임을 해봤고요. 현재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플레이, 어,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요렇게 한번 이 게임을 잠깐 즐겨봤는데요. 아, 역시 한글화가 되어 있었으면은 어, 좋았을 텐데 라는 마음이 들어요. 그래도 한글화가 없어도 어느 정도 플레이는 가능한 것 같다. 뭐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려운 것 같기도 하-, 어려운 것 같진 않고요. 뭔가 스토리를 보는데 뭔가 글 같은 게 있지도 않고 주인공이 하는 말이라고는 에이! 에이! 으악! <laughs> 이런 뭐 그냥 신음소리 그냥 소리밖에 안 내니까 뭔가 말을 하거나 뭐 그런 게 없으니까 뭐 언어 쪽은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아무튼 저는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게임 좋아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샤.